BeadsRo입니다. 자, 목걸이를 준비해 봤는데요. 신주를 이용해서 3mm 글라스하고 이렇게 사용해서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장자리 요거는 이제 2.5mm 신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3mm 글라스로만 전체로 하고, 그리고 뒤에 막대로 또 입체감 있게 약간 볼록 튀어나오게 막대로 작업을 하면서 가장자리에 시드를 또 다 통과해가면서 돌려줬어요. 시드, 막대하고 시드 놓고 사각, 그러니까 다 사각으로만 만들기 때문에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사각 작업 제일 기초적인 걸로 해갖고 만들고, 그리고 맨 나중에 여기 고리도 역시 3mm하고 신주로만 연결해서 다 사각이에요. 사각으로 연결해서 마무리하고, 그리고 여기에 그냥 군번줄만 끼워줬어요. 요 신주 느낌 나는데 이 군번줄이 잘 어울려서 이걸 끼워줬고요. 반지도 역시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3mm하고 신주 사각으로 해서 나중에 여기 막대도 막대 시드 막대 이런 식으로 해서 교차해서 이거 마무리하고, 여기 반지 줄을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거 처음에 이제 4개씩 넣고 교차해서 중간에 또 2개씩 넣고 또 통과하는 거, 이렇게 해서 제일 항상 많이 쓰던 그런 기법으로 반지대도 만들었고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약간 이제 입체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요. 여기 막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이제 설명 먼저 드릴게요. 여기는 뭐 도안만 그대로 보고 읽으시면 돼요. 요 까맣게 된 데는 요건 이제 신주 2.5mm 신주고요. 여기 삼각, 여기 다 저기 마름모로 된 거는 3mm 글라스. 그래서 요 번호대로 이렇게 4개 넣고 교차해서 번호대로 쭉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9, 10번 에서는 한쪽 줄에 넣어서 11번으로 가서 통과해 가면서 또 계속 통과해 가면서 계속 작업하고, 또 여기서도 여기 18번에서 19번 나오는데 교차, 그래서 또 그대로 넣고 통과해 가면서 작업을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줘요.
자, 다 했을 때 여기 이제 뒤에 이제 막대하고 작업하는 거는 막대 여기는 시드만 넣어요. 시드 넣고 여기 통과해 가면서 막대 교차, 그리고 여기 또 시드 넣고 요거 통과하고 막대 교차 해서 여기 신주를 통과해 가면서 이쪽에는 시드하고 막대 넣고 그리고 막대를 교차, 신주 통과해 가면서 시드 막대 넣고 막대 교차를 한 바퀴를 다 돌아가면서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끝나죠. 여기서 맨 나중에 이제 시드에서 교차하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 신주로 올라가요. 신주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고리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고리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신주에서 교차가 됐죠. 고리도 역시 사각으로 양쪽에 신주 넣고 여기 교차, 양쪽에 신주 넣고 3mm 교체해서 이런 식으로 간 다음에 맨 나중에 여기 처음 거에 다시 교체해서 마무리 해주면 고리까지 완성이 되죠. 총 7개 넣었어요. 고리를. 여기 저기 글라스 교차가 7개예요. 3mm 글라스가. 그래서 고리까지 완성해주고 나면 여기 이제 여기 군번줄로 끼워서 마무리하면 되고요. 반지 도안도 보시면 여기 신주하고 똑같이 하는데 요거는 9번까지 위로 올라간 게 9번까지 작업했으면 요거는 5번까지만 작업을 해줘요. 5번까지만. 그래서 방식은 같아요. 1번부터 자 2번 그대로 넣고 작업하고 6번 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작업 똑같이 해줘요. 그래서 25번까지 오면 여기 26번 역시 여기 신주 통과해 가면서 막대 시드 막대 교차, 신주 통과해 가면서 시드 막대 교차. 그래서 이것도 역시 한 바퀴 쫙 작업을 해주죠. 작업이 끝나면 여기 시드에서 시드 두 개에서 여기 사각 여기 이루어지는 부분, 여기 요 부분 두 개 있죠. 신주 두 개. 거기 내려가는 막대 여기 시드 두 개 있죠. 시드 두 개를 통과해서 요 양쪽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넣고 하나 둘 셋 네 개 넣고 네 번째 거 교차, 양쪽에 세 개씩 넣고 네 번째 거 교차, 양쪽에 세 개씩 넣고 네 번째 거 교차해서 한번 작업을 해줘요. 이쪽으로 쭉. 그래서 여기도 역시 시드 두 개로 끝에 있는 시드 두 개, 여기하고 여기 있는 시드겠죠? 이쪽에 이쪽 시드 두 개로 교차하고 나서 다시 또 두 개를 내려가요. 그래서 시드 두 개씩 넣고 여기 세 개 중에 요 가운데 거 통과, 두 개 넣고 세 개 중에 가운데 거 통과, 두 개 넣고 여기 세 개 중에 가운데 거 통과해서 쭉 가는 거죠. 양쪽이 다 쭉. 그래서 여기서 다시 와서 마무리. 마무리는 여기서 한번 묶어주고 위로 올라와서 이런 데 통과 통과 해주면 여기가 더 단단해지죠. 그래서 이것도 다른 기법은 없고 계속 사각기법으로만 그대로 도안 그대로 여기 목걸이 도안 보시고 해주시고 여기까지 막대 작업까지 끝나고 나면 여기 다시 올라와서 신주 부분에 여기 고리 신주 양쪽에 넣고 여기 3mm 교체해서 쭉 해서 반대쪽에서 교체해줘서 마무리. 그래서 목걸이 너무 간단하게 만들었죠. 다 교차, 사각 교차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뒤에 이제 여기 작업했을 때 여기만 맨 나중에 요 시드만 한 바퀴 한번 돌려주세요. 시드만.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오므라드는 느낌이 있게. 그참 여기 이렇게 다 퍼져 있는데 시드만 한번 이렇게 돌려주면 얘네들이 약간 이렇게 좀 각이 잡혀요. 반지 같은 경우도 이제 다 하고 나서 여기 한 바퀴 돌려주면 더 각이 잡히고 안정감이 있죠. 그래서 요거만 좀 더 작업을 해주시고, 그리고 고리 만들고 나중에 군번줄만 끼우면 되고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반지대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반지대 방법이니까 요것도 이제 하실 수 있겠죠. 잘. 그래서 요거만 그대로 도안 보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